3월 2일 주일 청소년 매일 성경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8장 16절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어제에 이어 오늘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등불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드러내십니다. 빛은 숨기지 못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빛처럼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라는 빛이 비춰지게 되면 그동안 어떤 가치를 품고 있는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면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만나지 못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소식을 들으시고 진정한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기준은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매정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기준은 철저하게 순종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십니다. 그때 폭풍이 몰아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신기할 정도로 잠을 잘 자고 계십니다. 전직 어부인 제자들이 많았음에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은 폭풍을 꾸짖으시죠. 그랬더니 잠잠해졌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창조주이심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제자들의 이 모습을 보고 서로 질문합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예수님은 우리를 밝은 빛으로 비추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빛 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합니다. 빛은 무언가를 드러나게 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기준이 순종이라는 것도 드러내시죠. 무엇보다 자신의 창조주이심도 드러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빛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폭풍을 꾸짖으셨다라는 것은 예수님은 자신이 만드신 창조물들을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예수님께서 우리 또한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라는 것이죠. 주일인 오늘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예수님, 빛으로 비추시는 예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닫게 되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손전에 감사한 줄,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감사한 줄은 무엇입니까?